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겪으며 의약품의 생산과 유통, 관리에 대한 중요성이 더 부각되고 있는데요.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을 개정 공포하며 의약품 유통안전과 관리 기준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의약품 품목 허가를 받은 자, 수입자, 의약품 도매상 등은 냉장, 냉동 보관이 필요한 의약품 운송 시 자동 온도 기록 장치를 갖추고 의약품의 운송 기록에 온습도를 포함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최대 해당 품목의 허가 취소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의약품 공급자는 이와 더불어 전산 보고 시스템을 통해 의약품 공급 내역을 보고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이제는 해당 사업자라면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갖춰야 합니다. 이제 의료 데이터를 신뢰 높은 기술로 보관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바이오트랙이 서비스됩니다. 바이오트랙은 의약품 유통의 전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유통 과정 중의 안정성을 높이는 지능형 콜드체인 솔루션입니다. 콜드체인은 다양한 온습도에서 취급돼야 하고 유통기한의 문제가 높기 때문에 그동안 표준화가 어려웠는데요. 리드포인트 시스템이 콜드체인망의 내외부 정보 단절로 인한 신뢰를 개선하고 IoT와 빅데이터, AI, 블록체인 기술을 융합한 전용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바이오트랙은 다양한 고객들에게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SaaS 형태로 공급될 예정인데요. 대국민의 생명을 책임질 의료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 높은 보장으로 콜드체인의 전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의약품은 물론 마약류에 대한 NFT 발행을 통해 제품 생산 이력 및 유통 이력을 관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의약품의 공급자와 수요자, 중간 과정에서 유통을 담당하는 업체까지 인터넷이 가능한 환경이라면 바이오트랙을 통해 제품 배송 현황은 물론 유통과 제조 일자 및 유통기한 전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의료 데이터는 데이터의 위변조가 불가능합니다. 이는 블록체인에 기록된 정보들이 암호화됨에 따라 허가되지 않은 접근에 대해서는 완벽한 보안을 보장하게 됩니다. 전 인류의 건강을 책임질 의약품, 리드포인트 시스템이 지능형 콜드체인 시스템 바이오트랙을 통해 안전에 이어 안심까지 이어가겠습니다.